읽겠습니다.
금일 <clears throat> 49재 영가제의 수원무인 지산영가, 남평유인 문지경영가, 학성무인 이동수영가, 지주유인 양군의 영가, 경주유인 최성용영가, 경주유인 정병호영가, 경주유인 최병현영가, 삼청유인 김미승영가, 영단입회 모든 영가, 산성의 법문을 잘 받아가시셔서 부처님 국토에서 억만년이 다하도록 편안한 낙을 누리기를 바라는 뜻에서 이 고전한 법문을 선사로 하고자 하노니 잘 받아가시소서. 안중의 눈 가운데 가림이 없으니 어찌 닦을라 하지 말고 거울 가운데 티끌 없으니 닦으려 하지 말지어다. 깨끗한 거울이고 안중에도 티끌이 없다.
발을 디뎌 문을 나가니 큰 길을 행하며 주장자를 행으로 잡고 산노래를 부름이라. 금일 49재 모든 영가 사대는 봉공하고 이 몸뚱이는 네 가지 요소로서 이루어졌다. 땅기운, 물기운, 불기운, 바람기운, 이 네 가지가 행성이 돼가지고 몸이 됩니요. 오니 법무라 색수, 색, 빛깔, 색깔을 받아들이는 것, 생각하는 것, 행하는 것, 분별식, 이 다섯 가지도 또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이러한 사대와 오온을 다 인연이 다 해서 다 각각 본곳으로 돌아갔으니 집착하지 말지어다. 금일 대중은 모든 불보살의 열반낙을 누리고자 할진대 이 부처님께서는 모든 대보살께서 이제 이 수도를 하셔가지고 무병국인각의 그 깨달음을 다 이루으셔가지고 일생생활의 정멸낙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든 대중도 이 부처님의 열반낙을 누리고자 할진대 각자 화두를 아주 챙겨서 일념이 지속되면 천사람 만사람이 크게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러면 억만년이 다하도록 진리의 낙을 누리게 되는 법입니다. 화두가 없는 이는 화두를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 화두를 들고, 화두가 있는 이는 각자 화두를 성상하게 딱 챙기고 의심해서 일념이 지속되는 과정에 아야 진리의 도가 열립니다. 화두를 뭐 일생한다고 해서 형식적으로 챙기면 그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화두를 잘 챙겨서 일객에는 진리의 눈을 맞다 얻으면 억만년도록 그 진리의 낙을 누리게 되고, 그렇지 못하면 내마 낙동강 700리 모래 숫자같이 많은 전생이 가면 그 업을 따라서 또 몸을 마 바꾸고 바꾸고 가면 그럼 그 고통이 마 헤아릴 수 없고 쉴 날이 없다. 그래서 모든 우리 불자는 생사는 곧 목전에 다 다온다. 그러니까 이제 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생활하는 가운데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참나를 찾는 것이 이제 이 도를 깨닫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그 의심 하루에 1000번 10,000번 하는 여기에 전생에 지어놓은 업이 소멸이 됩니다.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 화두의 몰도과 같은 뭐 탐하고 썩내고 어리석은 중생의 근본의 본버림 눈어등이 다 없어집니다. 그러면 아주 대자연이 되고 죽음이 다더라도 부끄러움이 없고 두려움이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세상 사람은 다 출세를 원합니다. 잘 살기를 원하고, 그것은 이제 그리 원을 가지지만 이제 이 지혜를 갖추지 못한 거로 출세길이 막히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복 있는데 인생 가지 마시고, 응? 한편으로는 이 큰 지혜를 밝혀서 억말년토록 출세와 복락을 누리고자 할진대 이 화두가 씨름을 해야 된다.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 화두를 1000번 10,000번 하는 것은 참 의심이 시동이 걸려야 됩니다. 시동이 안 걸리면 견성을 못합니다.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 그러니 그래서 이제 절에 찾아오는 이 출생하는 이 내 참선을 권합니다. 그리고 미국 사회는 이제 <clears throat> 오늘날까지 기독교가 국가에 돼가지고 오늘날까지 믿어왔지만 이 동양의 정신문화에 바른 수행법을 듣고는 거인들 다 막 생활 바꿉니다. 생활 바꾸고 생활을 다 화두를 들고 막 앉아서 또 가운데 막 화두를 해보니 마음이 편안하고 산책하는 가운데 그렇고 장사하는 가운데도 막 그렇게 마음이 편할 수가 없건만 편안한 하도 한 생에 흘러가서 무르익어지고 막 도가 열리는 법입니다. 그러니 미국에는 일류 대학에서 참선 맹 강의를 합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 그 부유한 가정에 유학을 가면 다 기독교인이 되었는데 지금은 1등 대학에서 참선 맹 강의를 하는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생활 속에 참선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그 외교관들이 다 그 이제 한국에 선사 가니까 차도 막 편리하게 막 이용하게 해주고 또 식사도 같이 하면서 미국에는 한 달에 교회가 200여 개가 문을 닫는다는 게 다 이 참선법을 다 받아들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이제 우리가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 참선을 안 하면 영구히 막 그 어리석음을 면치 못합니다. 참선을 해서 마음의 갈등이 없어지는 동시에 지혜가 밝아지거든요. 그러니 이제 이러한 이제 지혜를 닦는 이러한 수행을 생활 속에 꾸준히 연마하며 아마 하면 시절 인연이 돌아야 막 그만 지혜 눈이 열리면 어디 같은 또 백인인쟁이 되고 만인쟁이 되고 나라 또 원을 세우고 막 그 대통령도 되고 총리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법문을 듣고 실행하는데 그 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 잘 기억을 하시고 법문을 잘 듣기를 바랍니다. 옛날 부처님 당시에 <clears throat> 부처님 그 모친 마야 부인이 이제 부인을 위해서 이제 설법하시려고 어머니 그 돌아가서 도솔천에 그 나셨어요. 부처님을 탄생하시니 그 위대한 공덕으로 이제 도솔천궁 그 고통 없는 그런 하늘 세계에 나시고, 도솔천궁에 이제 그렇게 있었어요. 그리 가셔서 딱 90일간 머무시다가 머물러서 다 항상 법문을 설하시다가, 이 육신을 그대로 도솔천궁에 놔두시다. 그 법력, 그 신통력은 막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부처님의 그 신통은 가히 사이하지 하기가 어려운지라. 그 법력은 누가 감히 어떤 성인이 믿지 못한다. 이렇듯 부처님께서 90일간 도솔천궁에 계시다 보니 인간 그 세계의 모든 대중들이 부처님을 흠모하는 그 마음이 간절함이라. 그래서 부처님이 오셔서 법문을 해주셨으면 좋은데, 90일간 계시면 보고 싶고, 막 아주 그 법문도 못 듣고 하니 마음이 산란하고 불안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우전나라 국왕이 부처님의 그 제자 중 신통제일 목련존자를 청하여 부탁하시기를, 이 나라의 1등 조각가를 다 불러 모으리니 존자께서 그들을 데리고 지금 바로 부처님 계시는 나라 하늘 세계에 가서 도솔천궁에서 돌아오게 하고 부처님께서 그 법문하는 그 음성이나 그 거룩한 그 상호를 잘 막 10분 조각을 잘 하셔가지고 오셔서 모든 국민들에게 부처님에게 이제 그 상을 이제 해서 기도를 올리고 그렇게 하게끔 가서 조각을 잘 해가 오게 그랬습니다.
그 조각가를 이제 지장보살이 데리고 이 육신을 그대로 도솔천궁 하늘나라에 올라가니 목련존자의 그 신통도 가히 참 불가사의한 그 힘이 있다. 그 참 그 대중을 그 조각가를 여럿이 데리고 그 하늘세계에 그 이제 도솔천궁을 간다는 것도 참 이 거룩한 일이고 불가사의한 일이다. 그리하여 목련존자는 부처님을 하늘세계에 다 신통력으로 가가지고 친견하고 부처님의 모습을 두 번, 세 번 잘 조각하였으나 30 이상을 잘 조각했으나 음성상은 법문하는 그 모습은 도저히 그 조각할 수가 없었다. 30 이상 중 법문상, 부처님께서 법문하는 그 음성상은 도저히 조각하지 못하였다. 31상은 다 10분 조각했는데 그대로. 그러니 이제 우리가 아주 이러한 법문을 듣고 이제 우리가 그 부처님의 그 음성상 이것을 잘 이제 우리가 이제 바로 보는 그러한 눈은 이제 우리가 화두를 잘 일상생활 속에 참고해서 진리의 눈이 열려야사 음성상을 조각할 수 있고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일 모든 영가에게 그 음성상을 공양을 드려서 삼생의 과거에 이제 미래 지은 지업이 직하에 소멸이 되고 아주 억만년이 다하도록 부처님 국토에서 편안한 낙을 누리게끔 하기 위해서 오늘 법문을 합니다. 그러니 금일 <clears throat> 49재 영가 수원후인 지산영가, 남평유인 문진경영가, 학성후인 이동수영가, 제주유인 양구의 영가, 경주후인 최성용영가, 경주후인 정병호영가, 경주후인 최병현영가, 삼청유인 김미숙영가, 영단입회 모든 영가, 어떤 것이 부처님의 법문하는 음성상이냐? 음성상을 막 부처님 상호는 가지가지를 다 엄만이 10분 조각했지만 부처님 음성상을 조각하지 못했다. 그 말이야.
그 이로운 고전한 음성상을 모든 대중과 모든 영가에게 선사를 하고자 하노니 잘 받아 가지소서. 어떤 것이 부처님의 음성상이냐? 소리를 낮추고 소리를 낮출지어다. 이 마지막 한마디 모든 영가는 잘 간직하소서.